이 현관문이거든요. 있는데 10년 전 망가져가지고 굉장히 열고 닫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열을 때도 힘들고 닫을 때도 힘들고 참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왜 그러면 전체 문이 나무 문이기 때문에 한 5mm 정도가 주저앉아가지고 빠지지도 않고요. 그런데 이제 이 장치문 장로님이라고 이 근처에서 노아 선구사를 하셨던 분인데, 그분이 이제 현재는 이제 이 공장을 닫고 회사를 닫고 이제 낡은 교회들 보수하러 봉사로 다니셔요. 이분이 그 순식간에 이걸 고쳐주셨어요. 돈도 안 들고 그 원 상태에서. 그런 걸 보면서 지혜와 또 지식과의 차이에 대해서 묵상하는 시간이었고요. 그래서 축적된 경험에서 나온 지혜가 참 삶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 주는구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재환 장로님께서 저에게 카톡을 보냈어요. 이게 이 카톡 양옆에 이제 카톡 내용들인데, 서울에 비가 오냐 그래서 비 안 옵니다 했더니 <laughs> 우산을 가지고 오지 않고 그래서 전철 내렸더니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보내온 사진인데 스티로폼을 갖다가 들고 <laughs> 가고 있는 사진을 찍었어요. 그래서 스티로폼에 조각을 걸고 걸어가는 한 장에 담긴 메시지가 참 의미를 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댓글을 보냈어요. 뉴질랜드나 호주처럼 건물 1층에 지붕을 달도록 건축법을 바꿉시다 하면서 스티로폼 조각도 제가 들면 우산, 청소부가 들면 쓰레기, 우리도 주님의 손 안에 붙들려야 합니다. 이게 아주 엄청난 인사이트를 저에게 줬어요. 스티로폼 조각도 제가 들면 우산이 되고 청소부가 들면 쓰레기, 우리도 주님의 손에 붙들려야 합니다. 이 한 구절이 주는 메시지가 참 컸습니다. 인생을 결정짓는 질문이죠. 인생은 누구 손에 붙들리냐가 모든 결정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사택에서 경험한 은혜의 장면으로 다시 떠오른 이 진리죠. 또 장로님의 카톡이 주는 인사이트. 그래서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인가? 이거에 대한 명확한 답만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 인생에는 흔들림 없습니다.
억울할 것도 없고요. 또 슬퍼할 것도 없고요. 또 인생이 왜 이렇게냐 또 비교하면서 한탄할 것도 없습니다. 잘 돼도 감사, 인생이 어려워도 감사. 모든 것이 주의 은혜 가운데 놓이게 되지요. 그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가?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어떤 문제가 일어나는가? 거기에 대한 글입니다. 장로님은 평생 나무를 다듬고 맞추며 살아온 분입니다. 그 손에는 삶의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분의 정교한 손길이 문제를 해결해 준 것입니다. 나보다 능력 있고 삶의 지혜가 축적된 이를 만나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것이 땅의 법칙이며 동시에 하늘의 영적 법칙입니다. 하물며 스티로폼 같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이 어떡하겠는가? 사람이 사람을 만나도 고장난 문이 해결되는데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 자체가 기적이 됩니다. 인생은 누구의 손에 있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제가 이런 글을 썼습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명시해 놓고 있습니다. 시편 100편 3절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신 양이로다. 우리는 누구냐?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또 이사야 43장 1절 보니까 우리는 누구냐? 하나님의 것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누가 지었어요? 하나님이 너를 지었다는 거예요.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우리는 누구의 것이냐? 하나님의 것입니다. 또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보게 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핏값으로 산 존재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핏값으로 지불하고 우리를 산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구속의 은혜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또 로마서 14장 7절 9절 보니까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이건 성경 구절이 좀 다르네요. 내가 다른 걸 집어넣네. 갈라디아 2장 20절에 보게 되면 삶의 주도권은 내가 아니라 예수님으로 바뀐 것을 봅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가 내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 삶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내 남은 생애는 뭐예요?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리고 살겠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 나의 목자는 뭐예요? 하나님이다. 우리 인생의 주인은 누구냐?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예수님을 고백할 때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아주 완벽한 예수님의 정체성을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이런 고백을 드리고 살아야 됩니다. 주님, 내 인생의 진짜 주인이 나 자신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구속하신 주님, 이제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하옵소서. 나의 모든 결정과 방향이 주님께 있음을 인정합니다. 주님, 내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구냐? 여기에 대한 물음에 대해서 망설이지 않고 분명하게 정립되어 있다고 한다면 그분의 인생은 복된 인생입니다. 현실, 이 땅의 문제 때문에 슬퍼하지 않습니다. 왜? 그 너머를 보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짧은 인생을 30세 전후로 이렇게 저는 분류합니다. 30세 이전에 내 인생은 뭐냐? 스티로폼 조각처럼 쓸모없게 느껴졌던 것들입니다. 뭐 열심히 살지만 뒤돌아보면 아, 스티로폼 조각처럼 쓸모없는 인생이었구나. 근데 30세 이후 주님을 만나고 나서 결혼도 하고 신대원도 다니고 교회도 개척하고 등등등등 이 30세 이후의 인생을 이렇게 보게 되면 어둠과 빛처럼 갈려지게 돼요. 2000년 이 토평동에 와서 교회를 개척을 하고 참 이 벌판에서 하나님 주신 선물의 시간을 보냅니다. 연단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을 훈련시키는 빚어짐의 시간이죠. 이 25년은 그냥 편안한 시간이 아니라 어떤 열매를 따먹는 시간이 전혀 아니라 그냥 고난의 시간입니다. 고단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빚어짐의 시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고난의 자리에서 소망의 주님을 붙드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는 항상 기쁨이 충만했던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 벌판에서 얻은 은혜가 뭐냐? 들꽃처럼 살아가겠다는 삶의 철학이 분명해졌습니다. 30세 이전에는 속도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았어요. 이 토평동에서 25년의 그 기간은 속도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들꽃은 어느 자리든 뿌리 내리고 꽃을 피웁니다. 이것이 들꽃의 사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삶의 자리를 탓하지 않고 감사로 살아내게 됩니다. 들꽃처럼 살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주신 그 열매가 있는데 뭐냐? 그냥 감사하는 삶입니다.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또 어둠이 없어요. 마음에. 마음의 어둠이 찾아오게 되면 그때부터 인생은 깊은 슬픔과 우울 속에 빠지게 되는데, 이 토평동 벌판에서 얻은 은혜는 들꽃처럼 살다 보니까 마음의 어둠이 없어요. 또 부정적인 에너지로 충만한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에너지로 충만해지게 되고요. 성공이 아닌 성장에 집중하게 되고요. 시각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비교와 경쟁이었다고 한다면 30세 이전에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하나하나 만들어가다 보니까 성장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구의 손에 붙들리냐에 따라서 인생의 관점이 흑암에서 빛으로 바뀌어지게 돼 있어요. 환경과 상황의 변화는 별로 없지만 마음의 상태가 완전히 바뀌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것이 은혜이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구분하게 됩니다. 과거와 현재의 시선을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그렇습니다. 30세 전에는 성공이 목표였고, 30대 이후에는 성장이 목표였고, 30세 전에는 비교와 스트레스로 인생이 늘 그랬고, 또 감사와 채움의 시간이었고, 30세 전에는 속도가 중요했어요. 인생이 이렇게 긴데 그냥 20대가 30대가 자의 인생의 전부인 줄 알고 착각을 했어요. 속도에서 밀리니까 얼마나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마음도 불안하겠어요. 근데 이 토평동에서의 30년은 방향과 내용이 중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인생에 대한 조금 이야기할 수 있는 재료들이 생겨났어요. 이것이 행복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인생에 대한 보상을 주시는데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재료들을 주셔요. 그 재료가 그 사람의 인생에 큰 기쁨이 되고 삶을 살아가는 영적인 에너지가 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 스티로폼 같은 조각난 인생에 불과한데 그 불과한 인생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 스티로폼은 또 필요에 따라 우산이 될 수도 있고요. 필요에 따라 또 다른 모습으로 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글을 써봤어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의 역전 드라마가 전개된다. 성경의 인물은 하나같이 인생 역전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하나님은 고치시고 새롭게 쓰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습니다. 이 구원은 단지 영혼의 구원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구원은 온전한 구원입니다. 사람은 영혼, 육으로 이루어져 있고 예수님을 만나면 그 모두가 회복됩니다. 구원은 기쁨에 충만한 최상의 상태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영혼뿐 아니라 인생 전체가 변화가 됩니다. 고장나 버려진 인생이 주님의 손에 붙들리면 새롭게 재탄생됩니다. 쓰레기처럼 버려졌던 스티로폼 조각이 주님의 손에 들리면 그것은 더 이상 쓰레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쓰임받는 도구가 됩니다. 고장난 것, 낡은 것, 망가진 인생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성품과 사역을 보여주는 성경 말씀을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묵상해 보십시오. 누구든지 주님 안에 있으면 새롭게 하심과 회복하심과 변화와 재창조의 기적의 드라마가 열릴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 그렇잖아요. 우상을 제조하면서 팔던 평범한 상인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니까 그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믿음의 조상이 됩니다. 이 베드로도 갈릴리 호수에서 일평생 고기 잡던 어부에 불과합니다. 인생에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에게 장차라는 꿈을 주십니다. 너는 장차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물고기를 잡던 인생이 초대교회를 열어가는 능력의 사도가 됩니다. 그의 인생에 장차가 열렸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장난 인생입니다. 율법에 갇혀 살던 청년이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서 부활 공동체가 새로운 종교로 거듭나는데 초석을 깔았던 분이 사도 바울입니다. 이 유대 종교가 세계 종교로, 예루살렘의 종교가 세계 종교로 거듭나는데 성장하는데 견인차 역할을 했던 분이 누구예요? 사도 바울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의 역전 드라마가 시작됩니다. 고장난 인생, 낡아빠진 인생, 망가진 인생도 하나님 새롭게 수리하시고 또 재창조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기적의 인물로 사용하신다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고장난 것, 낡은 것, 망가진 인생을 새롭게 고치시는 최고의 기술자가 누구냐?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으면 다 수리가 됩니다. 다 수리가 돼요. 인간의 눈에는 수리가 안 되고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인다라고 손가락질하고 결단하지만 어떤 인생도 하나님 앞에 붙들리게 되면 다 수리가 되는 거예요. 회복을 시켜주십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성경 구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의 인생이 어떤 인생일까요? 과거의 실패, 상처, 망가진 인생까지도 주님은 새 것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새 것이 되는 거예요. 회복시키신다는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우리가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먼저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마음의 힘을 얻어야지만 새로운 삶을 향한 발걸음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뛸 수가 있어요. 이거 한 발 뛰는 것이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내 살아왔던 삶의 습관에서 한 발 앞으로 뛰어서 새로운 인생을 개척하기 위해서는 마음의 변화가 찾아와야 돼요. 하나님은 인간의 내면과 고장난 마음과 상한 심령까지도 고쳐서 회복시키신다는 거예요. 왜? 마음이 부드러워져야지만 가정에서 부부관계도 회복이 일어나요. 마음이 한겨울 풍파 속에 갇혀 있는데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들어가면 새 마음을 주셔요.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요. 고장난 우리의 내면과 고장난 마음과 상한 심령까지도 하나님께서 고치신다는 거예요. 한순간에. 어둠에서 빛으로 바뀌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녹는 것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사람의 마음이 굳어지는 것은 오랜 세월이 걸리지만 굳었던 마음이 순간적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뀌는 것은 한순간이에요. 이것이 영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정한 회복은 하나님이 만나야 돼요. 이 부드러운 마음, 이 굳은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뀌어야지만 세상을 보는 눈이 따뜻해지지 않겠어요? 요엘서 2장 25절 말씀 봅니다. 같이 읽을까요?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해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큰 군대를 보내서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를 보내니까 뭐예요? 모든 농작물을 다 먹어치워버려요. 그런데 먹은 횟수대로 너에게 갚아주리라. 회복을 시켜, 치유를 시켜준다는 거예요. 망가진 시간조차도 회복시켜주는 주님이에요. 손해본 인생, 파괴된 세월도 보상해주는 인생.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뒤돌아보면은 왜 내 인생이 이렇게 망가졌을까? 왜 손해본 인생일까? 파괴된 세월에 대해서 눈물 짓고 한숨 짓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붙들리게 되면 우리의 과거까지도 다 보상해 준다는 거예요. 손해본 인생까지도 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안에 있는 기적 같은 역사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치료하시는 분이에요. 이사야 43장 18, 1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과거의 실패나 고장은 주님의 새 일 앞에서는 더 이상 발목을 잡지 못합니다. 주님은 항상 새롭게 하시며 우리 인생의 새 일을 시작하십니다. 항상 새 일을 하게 되면 과거가 발목을 잡는다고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잘못 살아왔던 과거, 내가 실패했던 그 과거가 내 인생을 붙들어서 한 발도 못 나가게 새로운 새날을 만들어가는데 이것이 방해거리가 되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 영에 붙들리고 주님을 만나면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새 일을 행할 것이다. 그래서 새로운 과거에 발목 잡히지 않고 과거의 늪에 빠지지 않고 일어나서 새날을 향하여 새 일을 향하여 달려가는 거예요. 이게 주 안에서 있는 은혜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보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고장난 사고방식, 이 세상의 삶이 그래요. 왜곡된 자아, 상처받은 정체성까지 또 주님은 새롭게 하셔서 완전히 다른 인생으로 바꿔주십니다. 생각이 정결해집니다. 이것이 축복이에요. 우리가 말씀의 세계에 들어가고 말씀을 붙들게 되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는 인생이 정말 중생된 인생이요 성결한 인생인 것을 보고 그렇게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의 생각이 내면이 정결해지게 돼요. 이것이 축복이지요. 그래서 주님은 고쳐주시는 거예요. 또 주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용서를 실천해 주십니다. 시편 51편을 보니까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 다윗은 죄로 인해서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 속에 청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눈물로 간구하는 것을 봅니다. 이 마음도 영도 새롭게 하시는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어요. 이 타락한 마음, 죄악으로 가득 찬 마음, 부패된 마음을 새로운 마음을 창조해 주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는 이 찬양 있잖아요. 고장난 나를 안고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그 CCM 곡이 참 잘 마음을 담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계시록 21장 9절 보니까 같이 읽어봅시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주님은 마지막 날에 모든 피조물 온 세상을 새롭게 하실 분입니다. 그분은 지금도 우리의 개인의 삶과 가정과 마음과 환경을 새롭게 하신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셔요. 이 마지막 날에 모든 피조물들이 새롭게 변화받는 영적인 변화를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그분은 지금도 미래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삶의 환경 속에서 우리의 가정과 인생과 마음과 환경을 날마다 새롭게 도우시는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또 이사야 61장 3절 보니까 버려진 나도 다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기록되어 있는데 읽읍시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고. 이 말은 뭐냐면 이 망가진 감정, 깨어진 감정의 삶까지 또 주님은 고치시고 새 옷을